안녕하세요, 빵장금이에요. 오늘은 세 가지 치즈가 들어간 트리플 치즈 스콘을 만들었어요. 이것은 치즈인가 스콘인가? 여러분, 만들러 가 봅시다. 오늘은 다이어트 스콘 아니에요. 박력분 많이, brown sugar, 소금은 일, 이 그램 정도 탈탈탈, 베이킹파우더, 가루형 파마산 치즈. 이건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 치즈예요. <laughs> 없으면 비슷한 거 쓰세요. 이만큼 갈았어요. 가루류는 이렇게 잘 섞어주시고요. 체다 치즈를 잘게 잘랐어요. 버터는 차가운 버터를 잘게 잘라 넣고 이렇게 잘게 부숴주세요. 싹둑싹둑. 버터가 쌀알만해지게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자르고 손끝으로 꼬집꼬집 신속하게 잘게 만들어주세요. 요 정도. 달걀 한 알 섞어주시고요. 우유 조금 넣고 뭉쳐주세요. 처음에는 잘 안 뭉쳐지나 싶다가 어, 나중엔 잘 뭉쳐질 거예요. 어쨌든 이렇게 하얀 가루류 없을 정도로만 뭉쳐주시고요. 이제 반죽을 냉장고에서 삼십 분 정도 차갑게 만들어주세요. 삼십 분 후에 반죽을 싹둑싹둑 어, 원하시는 분량대로, 저는 여덟 개로 나눠서 잘랐어요. 벌써부터 치즈향이 장난이 아니에요. 이제, 어, 오븐팬에다가 하나씩 깔고 계란 하나를 톡 깨뜨려서 휘저어서 위에다 계란물을 충분히 발라주세요. 계란물은 충분히 발라야 예뻐요. 스콘 두 개에는 체다치즈까지 얹어서 구워봤어요. 굉장히 진하겠죠? 이제 오븐에서 구워볼게요. 오븐에서 맛있는 냄새가 나면 그때부터 구움색을 확인해보세요. 짠! 아침에 하나씩 꺼내 먹기 좋겠죠? 노릇노릇. 풍미 좋은 맛있는 스콘. 치즈가 하늘에서 내려와요. 저는 딸기잼까지 발라 먹었답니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안녕.